황선봉 예산군수가 수억 원을 빌린 뒤 갚지 않았다는 내용의 고소장이 접수돼 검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 황 군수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는데요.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. 정선영 기자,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.
네, 천안에 사는 70대 박모 씨가 황선봉 예산군수와 A씨에게 빌려준 5억 4천여만 원을 돌려받지 못했다며 두 사람을 사기 혐의로 대전지검 홍성지청에 고소했습니다. A씨는 황 군수의 고등학교 친구이자 예산군청에서 같이 공직 생활을 했는데요. 2009년 퇴직 후 황 군수의 선거를 도왔습니다. 박 씨는 고소장을 통해 2010년 A씨가 친구 황선봉이 군수로 출마하는데 자유선진당 공천자금 5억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고 밝혔는데요. 선거 후 6개월 안에 돈을 갚고 예산군 폐기물 허가권과 산업단지 조성권을 주겠다는 약속을 했지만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후 선거 자금으로 빌려준 5억 8천만 원 중 3,200만 원만 돌려받았고 나머지는 돌려받지 못했다는 입장인데요. A씨에게 돈을 달라고 요구하면 협박을 해 어쩔 수 없이 조용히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검찰은 현재 이 같은 박 씨의 주장을 토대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럼 이 박 씨의 주장에 대해서 황 군수의 입장은 어떻습니까?
네, 황선봉 군수는 충남방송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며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. 황 군수는 박 씨를 전혀 모른다며 A씨와 둘이 싸우다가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와서 본인을 끌어들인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. A씨는 당시 친구로서 선거를 도와줬지만 캠프 사무장이나 회계 담당자도 아니었고 지금은 멀어졌다고 밝혔습니다. 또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면 상식적으로 현직 군수가 10년 전 일을 아직까지 해결하지 않고 있겠냐며 결백을 강조했습니다. 고소장이 접수된 것에 대해선 수사기관에서 연락이 오면 나름대로 대응하겠다며 명예훼손과 무고죄 등으로 박 씨를 맞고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예, 양측의 입장이 첨예하게 다른 만큼 검찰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선영 기자였습니다.